안녕하세요, 바다다입니다. 오늘은 눈의 결정 미니 도일리 삼 라운드와 사 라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라운드는 피코 게이지를 많이 사용할 예정이에요. 먼저 셔틀실로 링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세 개, 이 밀리미터의 피코 하나, 더블 스티치 두 개, 이 밀리미터 피코 하나, 더블 스티치 두 개, 사 밀리미터 피코 하나, 더블 스티치 세 개 해주겠습니다. 이 밀리미터 피코 하실 때는 사 밀리미터의 피코 게이지의 위쪽 부분에서 더블 스티치를 해서 이 밀리미터로 만들어 주시고 사 밀리미터 피코에서는 피코 게이지 아랫부분에서 더블 스티치 해주시는 거 아시죠? 리버스 워크 해서 체인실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다섯 개 하겠습니다. 다시 리버스 워크 해주시고 링 잡아서 더블 스티치 네 개, 옆 피코와 조인, 더블 스티치 네 개, 조인용 작은 피코 하나, 더블 스티치 네 개, 사 밀리미터의 피코 하나, 더블 스티치 네 개 해주세요.
Reverse work, 체인실 잡고 더블 스티치 다섯 개 해주세요. 다시 reverse work, 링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세 개, 옆 피코와 join, 더블 스티치 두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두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세 개 해주세요. 링 닫아주시고 reverse work 해서 볼실로 체인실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세 개, 이 라운드에 만들어주었던 링에 join, 더블 스티치 세 개, 남은 이 라운드의 링 하나에 또 join, 다시 더블 스티치 세 개 해주세요.
Reverse work 하고 다시 링 잡아주세요. 이번에도 아까와 똑같이 더블 스티치 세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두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두 개, 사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세 개 하겠습니다. 다시 reverse work, 체인 더블 스티치 다섯 개, 다시 reverse work하고 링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네 개, 옆 피코와 join, 더블 스티치 네 개, join용 작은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네 개, 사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네 개 해주세요. Reverse work, 더블 스티치 다섯 개. 다시 reverse work하고 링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세 개, 옆 피코와 join, 더블 스티치 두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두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세 개 해주세요. 다시 reverse work, 체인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세 개, 이 라운드 링과 join, 더블 스티치 세 개, 이 라운드 링과 join, 더블 스티치 세 개 해주세요.
같은 방법으로 총 여섯 개 마지막까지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라운드까지 완성이 되었는데요. 이렇게 보면 눈의 결정 같아 보이죠? <laughs> 네, 약간 도일리로 하려고 처, 처음에 만들 때 도일리처럼 보이고 싶어서 사 라운드까지 만들었었답니다. 왠지 삼 라운드까지 만들면 그냥 눈의 결정 모티브가 될 것 같고 <laughs> 약간 도일리처럼 보이고 싶었던 첫 디자인의 욕심이라고나 할까요? <laughs> 그래서 자, 이제 마지막 사 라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링실 잡아주시고 여기 작은 링들의 사이에 조인을 해주는 링을 만들도록 할 거예요. 더블 스티치 여덟 개, 조인, 더블 스티치 네 개, 조인, 더블 스티치 여덟 개 할게요.
더블 스티치 여덟 개 한 다음 이렇게 만-, 먼저 만들었던 모티브를 이렇게 위쪽에 올려서 삼 라운드의 작은 링들이 뒤집어지게 해서 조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 스티치 네 개 하고 이번에는 이쪽 작은 링에 피코와 조인 해주세요. 다시 더블 스티치 여덟 개 링 닫아주겠습니다. 더블 스티치 수가 많아서 너무 세게 닫으면 링 크기가 너무 작아질 수 있으니까 더블 스티치 모양이 망가지지 않는 한에서 살살살살 적당히 당겨주세요. 이제 리버스 워크 하고 볼실로 체인실을 잡아주시고 더블 스티치 이십 개를 만들어주세요. 롱 체인을 만드실 때 더블 스티치를 만드는 텐션이 똑같아야 예쁜 롱 체인이 만들어진답니다. 다시 리버스 워크 하고 링 잡아주시고 이번에는 더블 스티치 세 개, 삼 라운드의 큰 링과 join 더블 스티치 세 개 해주세요. 다시 reverse work. 이번에는 더블 스티치 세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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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이 밀리미터 picot 하나, 더블 스티치 세 개 해주겠습니다. 하, 그러니까 총 이 밀리미터 picot가 여덟 개가 들어가고 picot들 사이에는 더블 스티치가 두 개, 양쪽 끝에는 더블 스티치가 세 개씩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
다시 reverse work, 처음에 만들었던 링과 같이 더블 스티치 여덟 개, join 더블 스티치 네 개, join 더블 스티치 여덟 개 해주세요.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마지막까지 쭉 만들어주고 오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눈의 결정 미니 도일리를 완성하였습니다. 꼬불꼬불해진 작품은 블로킹이라고 젖은 작품을 스펀지나 스티로폼에 핀을 박고 펴서 모양 잡아주는 작업을 하시면 더욱더 예쁜 반듯한 작품으로 만드실 수 있고, 저처럼 이렇게 피코 부분에 비즈를 넣어서 비즈 tatting을 하셔도 됩니다. 모두 모두 예쁜 작품 만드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